네, 오투 물 일 팔 강 이 점 팔 번입니다. 자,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. <clears throat> 껍질에 따른 에너지 이렇게 한 거죠. 근데 A에 해당하는 빛의 진동수가 H분의 오이제로래요. 오. 자, 그러면 일단 이 그래프부터 보자. 얘는 어디로 갈수록 파장이 커져요? 왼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커지는 겁니다. 우리가 보던 그래프랑 반대예요. 그러면 얘는 이쪽 오른쪽으로 갈수록 에너지랑 진동수가 커진다. 그죠? 자, 근데 이거는 힌트가 될 수도 있는데 사백에서 칠백 사이는 무슨 파장이에요? 사백 나노미터에서 칠백 나노미터. 이거 알고 있으면 되게 좋아. 가시광선입니다. 그럼 얘는 이 층으로 떨어지는 애들을 모아놓은 거라는 거예요. 가발. 자, 그러면 그 중에 A에 해당하는 빛의 진동수가 이거래요. 자, 그럼 이거 플랑크 상수 나왔으니까 어? 이 식이 떠올라야 되는데? 이거. 그러면 진동수는 이거분의 이거예요. 그쵸? 그럼 얘가 얘는 에너지가 오이제로인 만큼의 빛을 방출하는 애라는 뜻이에요. 그게 어딜까? 여기지. 삼에서 이. 즉 A가 삼에서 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층으로 떨어지는 애들 중에 삼에서 이보다 다음으로 큰 거, 에너지가 얘가 사에서 이고 B는 오에서 이가 된다. <clears throat> 그럼 오에서 이는 에너지가 몇이죠?
마이너스 일 점 사사.
그치, 구 빼기 일 점 사사가 몇일까?
십.
십, 어? 칠 점 오육? 왜냐면 지금 어, 그러니까 결국 이거지. 마이너스 일 점 사사이제로 빼기 마이너스 구이제로니까 그 오 층에서 이 층이 이거를 플랑크 상수로 나눠주는 게 얘가 원하는 진동수일 겁니다. 그러면 H분의 칠 점 오육이제로. 어? 아니, 구하는 게 아니네. <laughs> 문제는 안 맞네요. 네, 그러면 오 층에서 이 층으로 떨어지는 빛인데 근데 값 자체는 이 층에서 오 층으로 흡수되는 빛이랑 같죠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.